전국 확산적으로 큰 오명을 썼었죠. 그래서 우리 장위동, 우리 성북구 안전하다라는 것을 좀 보여주고 싶었고, 앞으로 일상에서 제대로 평상시와 같은 그런 삶이 다시 이어지도록 별도로 특별반에서 오늘부터 지금 새로운 기동반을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오늘 참여하는 새마을 단체에서 한 50여 명이 오늘 장위동을 중심으로 해서 사랑제일교를 중심으로 해서 그 일대 상가 이런 점포 다중들이 많이 다는 전통시장 위주로 오늘 방역을 하기로, 이걸 보면 우리 성북구가 서서히
그러나 코로나 초기 단계부터 마을의 방역과 안전을 책임지기 위해 나선 많은 숨은 용사들과 자율방재단 그리고 새마을 지도자 회원들의 모습을 보면서 다시 한번 그들과 그들을 통해 우리의 성북의 안전을 책임지는 마을을 지키는 영웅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떨어졌는데요. 약 타야 되는데요.
한 20kg 되나?
이거 20m짜리 거야 아마.
올해 힘들으셨죠? 이거 코로나 때문에.
<laughs> 유난히 예. 일주일에 한 번씩 소독을 하니까 토요일이면 매주 토요일이면.
얼른 장가나 가.
너 아직 특공사 나오잖아.
뒤에 다쳤으면 저를 같이 갈게요.
네.
네, 진짜 같이 해서 해가지고 들어가고 하고 해서 양쪽 치고 나올게요.
빨리 채우기나 해요. 네.
이렇게 해서 국민의 앞에서 만나요? 고래상가에서 만나요?
우리 또 건너가자고. 우리 건너간다.
갑시다. 네.
우리 또 건너서 이렇게 넘어가야 된가?
건너가서 안쓰팀하고 저짝 가서 양쪽 건너주고 여기 나중에 치고 나중에 건너가지고. 저짝 가서 양쪽 하고 나서 여기는 마지막에 와서 한 대만 산다니까.
네.
자, 올해 많이 힘드셨죠?
아유, 힘들다 뿐이에요, 뭐.
네.
이제,
특히,
아니, 이제 종암동은 이제 방역을 우리가 매주 여름에 두 번씩 하고,
예,
지금도 이제 계속 하고 있거든요, 방역은. 두 번씩.
예,
근데 이제 이 방역을 하면서 이제 코로나 환자가 좀 덜 나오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우리는 뭐 봉사니까 그냥 뭐 이 주민들 안전을 위해서 하는 거죠.
예,
우리가 뭐 다른 건 없습니다, 그냥.
음,
그래서 도와주시고, 그리고 우리 전 단장님이셔.
음, 네.
여기 지금 부단장님, 여기 수석 부단장님. 그래서 우리가 지금 다 이게 단원이 한 몸으로 일어나가 돼가지고 우리는 너무 열심히 하고 있어요.
아,
우리 종암동은. 뭐 다른 동도 다 열심히 하겠지만은
매주 어떻게 방역하는 힘드시지 않으세요?
힘들어도 해야죠. 어떻게 해요. 뭐 방법이 없는 거지.
음. 여기가 종암동이 또 단지가 길이가 길잖아요.
그냥 우리, 예, 많이, 많이 크죠.
예.
그냥 이제
인구도 많고.
인구도 많고, 그래서 학원가나 우리는 건너가라고?
예.
뭘 건너가는데 어떻게 우리는 내려갈게. 아니, 길로 해가지고 저쪽 횡단보도 건너서 우리 다시 건너올 테니까. 예.
특히 중점적으로 하는 데가 있나요?
고시원, 원룸촌, 종암동이 건너가다 뭐 원룸촌이잖아요.
예. 아, 예.
그래서 여기서 대학생들이 많이 머무르니까 그쪽 집중적으로 하고 있고, 그 다음에
헬스클럽, 뭐 목욕탕.
스타디컵 카페 같은데, 그 다음에 PC방, 주로 하는데 이제 학생들 가는데, 그런데 하고 이제 뭐 요즘은 뭐 노인정원 다 문을 닫았으니까, 폐쇄했으니까.
음.
근데 거의 안 하고, 요즘은 이제 학원가들, 예.
건너갈까요? 건너가면, 응.
학원가들.
예.
근데 지금은 종암동 같은 경우는 전 지역을 다 한다고 보시면 돼요. 많이, 많이 좋아졌어요.
달라진 거,
처음에는 식당을 들어가면 못 오게 했거든요. 방역 못하게. 근데 요즘은 지나가면 이제 방역 좀 해달라고 불러요. 그리고 우리가 들어가서 방역 해주려고 하는데, 옛날에 기피 현장이 많았어요. 처음에는. 너무 반기는 거예요. 해주니까요. 저는 식당에서 환자만 다녀가지고 안 되니까. 그래서 처음에 기피 현장에 할 때는 들어가고 싶으면 못 들어가게 했어요. 괜히 뭐 엉뚱한 거 갖다 뭐 뿌리나 해갖고. 근데 요즘 근래는 이제 식당 이제 보통 2시부터 4시까지 손님이 거의 없으니까. 그래, 보통 3시에 방역을 해요, 방역을 3시에.
아.
그러면 식당 나오지 절대 뭐 억지로 끌려 나오는 뭐 이런 게 아니니까 좋더라고요. 뭐 누가 해라 마라 이런 것도 없고 그냥 스스로 그러니까 보니까 강압들은 뭐 안 하잖아요. 사람들이요. 강압들 안 하고 그냥 오늘 자율적으로 해버리니까. 그래 모든 단원들이 받쳐주고 하니까 단장도 하지. 완전히 이 쉬운 단장이 아니거든요. 단장이라는 게. 근데 내년.
그래도 어떻게 보람을 느끼시게.
그럼요. 확진자가 많이 안 나와야 돼.
차기 단장님.
아유. 지하철에서 이렇게 타고.
아니, 지하철 도착해서 보니까 일로 올라가서 지원을 해주면 좋은데 지원을 안 해줘요.
아,
구청에서도 안 해주고 우리가 그 각동에 활동비가 사실 없어요. 우리가 그 회비로 내서 이거 개인 회비 내서 하거든 사실 이게 우리가 지금 이 사비 들여서 다 하는 건데 이게 솔직히 지원되는 게 좀 있는데 이제 마스크 같은 건 이제 구청에서 좀 나오긴 하는데 이게
이런 소독약 이런 거.
전체 인원이 한 430명이에요.
소독약 같은 건 다 지원돼요.
각 성북 전체.
네.
그러면 각 동별로 이제 저걸 하거든.
이거
자발적으로, 자율적으로 봉사하고, 약품 같은 거 다 지원되고.
뭐 약품이랑 다 지원되고,
그러니까 다 전부 다 자영업자들이 많고, 생활 선생님 자영업자들이 많고, 직장 생활하는 사람은 잘 못해요.
근데 이제
출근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게 동네 일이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다 나와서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나와서 하는 거니까.
여기가 제일 회원도 많고 좋으네요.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 회원이 많은 만큼 유리해요, 엄청. 엄청. 그러니까 뭐 거리두기 뭐 10명 이만 할 때는 우리가 또 조를 나눠서 하거든요. 그러면 10명씩만 나오게끔. 그러면 돌아가면서 하면 되니까 두 번 하고 한 번 나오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엄청 편해요. 그래서 뭐 많은 동은 우리가 지금 뭐 한 40명, 50명 되는데 적은 동은 6명, 7명밖에 안 되는 동이 있어.
예,
그런 동은 진짜 힘들어요. 인원이 없어서.
그렇죠.
그래서 서로가 같이 협력을 해야 되는데 인원이 없으니까 인원 적은 데는 매일 나와야 되거든. 그래서 그래서 쉬운 게 아니거든요, 이게. 우리도 이제 지금 자, 일을 하다가 이제 조금 짬을 내서 이제 와서 이제 하는 건데, 사실 쉬운 게 아니거든. 낮에.
그렇죠. 이게,
그래서 거의 이제 우리 개인 사업을 다 하니까는 그나마도 그거 하지. 그 아까 직장인들은 출근하잖아요. 그럼 나올 수가 없어. 그래서 직장인들을 위해서 우리가 토요일 날 해요.
아,
한 일주일에 한 번씩 토요일 매주 해요. 그래서 직장인들이 이제 토요일 안 나가고 직장인이니까 직장인들이 와서 할 수 있는, 직장인들은 봉사하고 싶어도 못 하잖아요. 토요일 날은. 그러니까 토요일 날 이제 잡아가지고 같이 할 수 있게끔 이제 여건을 만들어 주는 거지. 평일 날은 이제 동네 이제 자영업자들이 하고, 그래 토요일 날은 직장인들이 이제 위주로 하고 하니까 뭐 사람의 구애를 안 받아요. 뭐 방에 뭐 청소를 하든 뭐 하든. 근데 올해는 이제 이 코로나 때문에 청소를 많이 못 하잖아요. 근데 코로나 오기 전까지 우리가 한 달에 두 번씩 대청소를 하거든요. 그 중앙로 도로에. 근데 올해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어차피 사람이 많이 모이면 안 되니까 그것도 이제 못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이제 지금 잠잠해지면 한번 하려고 했는데 지금 뭐 10명 이상 못 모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뭐 청소하면 한 40명, 30명 이렇게 오니까 청소를 못 하겠더라고 지금.
음,
그래서 지금 방역만 할 때는 이 코로나 좀 잠잠할 때까지 방역만은 매월 두 번씩은, 매주 두 번씩은 꼬박꼬박 하려고 지금.
음.
그래 이제 우리는 그럭저럭 하지만은 이제 주민센터 직원들은 토요일 날 쉬어야 되잖아요. 그 3명, 4명 꼭 나와. 자기들도 바쁘고 쉬어야 되는데 이런 방역 때문에 또 동네 주민들이 한다는데 안 나올 수도 없고. 그래갖고 그 담당하러 왔던 그 친구가 우리 관계자 담당인데 그 친구가 매일 토요일만 나오는 거야. 그래서 한번 물어봤어요. 매일 토요일만 나오고 힘들지 않냐 했더니 힘들어도 어떻게 해요? 해야죠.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우리도 고맙죠. 우리 나오지 말라 사실 나오지 말라 그러거든. 우리가 알아서 한다고. 그래서 저 담당이 또 안 나오기도 뭐 하잖아요, 또. 그러니까 나온다고. 그러니까 매주 나와, 매주.
직장이나 다른 부분에서 이렇게 감염되는 이런 사례 외에 우리 지역 내에서 확산되고 감염되는 것은 거의 마무리가 되고 없다. 이렇게 봐도 됩니다. 다시 우리 성북구가 청정지역으로 정상의 일상으로 돌아가는 그 이면에 우리 새마을단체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수고해 주신 그 땀의 주변에서 상가 그리고 가면은 또 장위 전통시장 있죠. 이 주변에 좀 사람들이 다중들이 많이 이용할 수 있는 이가 세심하게 방역을 하고 오늘 일정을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이렇게 참여해주셔서 고맙고요. 성북!
화이팅! 한 번만 다시 하겠습니다. 성북구 화이팅!
화이팅!
한 번 더 할게요. 한 번 더, 한 번 더 할게요.
성북!
화이팅!
됐어.
장위삼동 안 봤어? 올라, 이리 올라, 이리 올라.
말도 잘하네. 그러니까 얼마나 재수없어. 못 들었지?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 오늘 방역하라고. 아주 친절하게.
고맙습니다. 아, 고생들 많이 하시네. 좋은 일 하시네. 아, 코로나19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특히 이제 우리 자율방재단이 우리 국민들의 안전을 위해서 방역활동을 거의 한 일주일에 두 번 이상 했습니다. 그러나 특히 장위동의 사랑제일교회 때문에 너무 힘들었습니다. 앞으로 이제 삼지, 그러니까 밀접적이나 분들은 다니지 마시고 꼭 사회 거리두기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스크 꼭 쓰세요. 감사합니다.